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스타크넷이 지금 요 삼만 원 갔다가 물량 한번 정리가 됐어요. 그런데 밑에서 엄청나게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거 이제 일정 가격대를 지금 돌려주고 있는 상황이고 추세를 지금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래량들이 여러분들 어 개미들이 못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 여기 이제 물량을 털었죠. 털었고 이게 털면서 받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 전체적인 추세에서 지금 상승으로 만들고 있는 자리세요. 자, 그래서 이제 추세를 보니까 그렇다라는 겁니다. 보세요. 자, 하락 추세에서 이제 벗어나려는 어, 양봉이 양봉이 되게 단봉이에요. 단봉인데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것은 그냥 매집봉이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터뜨리면서 완전 이제 의도를 보여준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완전 이제 여기서 이제 박스 구간을 돌파가 나오면은, 그리고 이제 장기동 평균선에서 올라타면서 대규모 이제 상승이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추세가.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박스 구간에 있더라도 이거는 충분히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상승을 주니까 뭐 단기적으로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추세를 벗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죠? 벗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충분히 돌려줄 수 있는 세력들의 의지구나 라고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스타크넷을 지금 보시면은 시가총액이 자 지금 칠천억입니다. 칠천억인데 앞으로 풀릴 물량 포함하면 일 점 팔 조입니다. 그러면은 일 점 일 조 가량, 일조 일천억이죠. 일조 일천억 가량의 물량이 더 풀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 세력들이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이제 세력들이 이만큼의 물량을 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육십삼 퍼센트의 물량을 탑텐이 다 쥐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량을 어 다시금 이 팔기 위해서라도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하는 이유는 딱 그거예요. 고점에서 팔기 위해서. 누구한테? 개미들하고 뭐 팔기 위해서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물량을 아무 데서나 팔 수 있는 게 또 아니에요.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팔 수 있다 보니까 락업 해제 일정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재단과 소통으로 락업 해제 일정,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 가져왔고, 요거 이제 제가 무료 텔레방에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매수가, 매도가 싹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피해를 입지 않도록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으로 몰라가지고 개인 투자들 같은 경우는 정보를 몰라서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 피해받지 않도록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공유도 한 번씩 해주셔가지고 이 일정 알 수 있게 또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일정 말씀드릴 거고, 구독 전용 텔레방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자, 지금 월드코인을 매입해가지고 지금 어떤 기업이 에이코홀딩스가 삼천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월드코인은 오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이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기업의 가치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에이코홀딩스가 월드코인을 매집해가지고 어떻게 됐냐? 자, 매수, 이 월드코인을 사가지고 매수를 해가지고 이 기업의 가치가 달라져 버렸습니다. 지금 시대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업이 어, 어떤 매수 의견을 밝혀요. 그러면은 이 기업과 음, 코인이 함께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단독으로 정보를 좀 입수를 했으니까 미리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정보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전용 텔레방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